정숙님이 좀 행동이 저번 주도 그렇고 이번 주도 그렇고 좀 마음에 안 드네요. 자기 입장에서 예의를 차리고 배려한 거겠지만 상대방은, 상대방은 찔렀어. 그런 착각, 삭, 착각하는 사람 많지. 그러니까요. 예의를 차릴 거면 끝까지 예의를 차려야지. 예의를 차릴 거면 데이트 가서도 예의를 차려야 돼요. 데이트를 갔으면, 기왕 갔으면, 어, 기분 좋게 있던가. 기분이 안 좋아도 기분 좋게 있던가. 우울하게. 아, 내가 그냥 마음이 콩밭에 가 있어서 그래, 오빠. 어, 아, 그, 좀 기분 나쁜 거 다 티내잖아. 지금 기분이 안 좋은 거 다 티내잖아. 응. 그러니까 앞에 있는 사람이 딱 봐도 그냥, 어, 아, 기, 정신이 여기 와 있지 않구나. 기분이 딱 그 십팔 기 영호한테 가 있구나. 이거를 딱 봐도 또 알잖아요. 계속 우, 찡얼찡얼대고 있으니까. 미안해, 그냥 기분이 좀 그래서. 그래서 아, 밥이 안 넘어가네. 계속 찡찡대고 있잖아, 앞에서. 짜, 얼마나 짜증나겠어. 왜 나한테 와서 이래? 제가 영상에도 올렸지만 감정 쓰레기통도 아니고 내가 이럴 거면 왜 왔지? 응. 그래도 기분 우울해 하니까 어떻게든 풀어주려고. 십칠 영수는 괜히 노력을 되게 노력을 했다고. 얘가 오늘 자체 기분이 일단 나쁜가 보다. 음, 기분 많이 우울하겠다. 그리고 이런 상황, 얘가 지금 놓여져 있는 상황 자체가 기분이 지금 우울한가 보다. 그래서 얘가 오늘은 우울하겠다. 음, 어, 영호가 자기 원픽이 아니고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계속 오늘은 우울할 수도 있겠다. 십팔 영호를 보더라도 계속 침울하겠다. 왜? 내가 원픽이 아닌, 아니라는 기분이 들, 들면은 기분이 우울할 수가 있잖아요. 영호를 본다고 해도 그런 생각을 했겠죠? 십칠 영수는 십팔 영호를 봐도 괜히 내가 일 순위가 아니겠지? 이러면서 그 기-, 약간 그 주눅 들어있는 거 있잖아. 얘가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을 했을 거라고 저는 봐, 보거든요. 근데 십팔 기 영호 왔더니 막 그 좋아 죽으려고 그래. 뭐 거기에서 진짜 내가 지금까지 뭐 한 거지? 알아서 저렇게 기분 좋아질 건데 나는 얘 기분 좋아지라고 그렇게 노력을 했는데 얘는 그냥 계속 우울해 있기만 하고 저렇게 한순간에 기분 좋아질 거면 내가 지금까지 뭐 한 거지? 그냥 내팽개쳐둬도 알아서 기분 좋아질 건데 내가 얘한테 기분 좋아지라고 내가 지금까지 한 거는 뭐가 되는 거지? 그런 기분 들겠죠. 나는 지금까지 뭐 한 거지? 나는 지금까지 뭐 광대도 아니고 지금까지 허수아비가 된 것 같잖아요. 내가 한 거는 다 수포로 돌아가고 영호가 그냥 와가지고 영호는 한 것도 없는데 오자마자 기분 좋아서 까르르 대고, 와 진짜 나는, 나는 지금 보이지도 않는구나. 내가 한 거는 진짜 다 진짜 내가 한 노력들은 생각, 봐주지도 않는구나. 응. 그냥 내가 지금 자기한테 노력한 거는 그냥 뭐 생각도 안 하는구나. 응. 내가 자기한테 해, 했던 거는 어떻게 말하자면 고맙다고 느끼지도 않는 건가 얘는? 그런 생각 아마 십칠 기 영수는 했을 거라고 저는 봐요. 어, 내 괜히 해줬다. 어, 괜히 생각해줬네. 괜히 걱정해줬네. 이 생각 저는 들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십칠 기 영수가 그러잖아요. 어, 묘했다고. 갑자기 저렇게 변하는 거에서 기분이 나쁘게 묘했다고. 그런 생각 들었을 것 같아요. 음, 괜히 챙겨줬다. 음, 뭐하러 내가 얘, 얘를 챙겨줬지? 내가 얘를 뭐하러 걱정해줬지? 저렇게 한순간에 변할 거면은? 나는 얘 기분 좀 좋아지라고 열심히 챙겨줬는데 저렇게 그냥 급속도로 바뀔 거면은 내가 얘를 뭐하러 챙겨줬지? 이런 생각 십칠 기 영수 들, 들었을 것 같아요. 영상 재밌게 보셨어요? 구독은? 구독 지금 눌러, 지금. 지금이 누를 때야. 빨리 눌러. 지금 누르고 가는 거야.